현역 시절 KBO 리그 통산 328개의 홈런포를 쏘아 올리는 등 헤라클레스로 불렸던 심정수의 둘째 아들 케빈 심 심종현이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유니폼을 입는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11일 이하 한국 시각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의 루멘필드에서 열린 2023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 5라운드 전체 148순위에서 케빈 심을 지명했다. 케빈 심은 헤라클레스 심정수의 아들. 심정수는 지난 1994년 오비베어스에서 데뷔해 두산 베어스와 현대 유니콘스, 삼성 라이온스에서 통산 15시즌 동안 1450경기에 출전해 1451안타 328홈런 1029타점, 859득점 타율 0.287을 기록한 KBO 리그 레전드 출신. MLB 파이프라인은 심정수의 둘째 아들인 케빈 심의 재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MLB 파이프라인은 이번 드래프트에 참여한 선수들 가운데 케빈 심을 182 유망주로 선정했고 20-80 스케일 평가에서 타격 45점, 파워 50점, 주루 40점, 어깨 50점, 수비 45점, 총점 40점을 부여했다. 장타 생산 능력이 뛰어난 것이 가장 큰 장점. 케빈 심은 외야수로 샌디에이고 대학에서 3시즌 동안 27홈런 21도루 113타점, 타율 0.285 OPS 0.904를 기록하는 등 웨스트 코스트 컨퍼런스 2주의 선수 2회 선정 2022 All West Coast Conference First Team으로 선발, 2023 All Conference Second Team으로 선정되며 아마추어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냈고 이번 드래프트에서 애리조나의 지명을 받았다. MLB 파이프라인은 심정수는 KBO 리그에서 스타였고 300개 이상을 홈런을 치면서 헤라클레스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운을 떼며 케빈 심은 지난 두 시즌 각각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했고 지난 여름 나무 방망이를 사용하면서 92타수에서 5개의 홈런을 기록했다. 그는 파워를 갖추고 있고 삼진을 많이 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견고한 컨택 능력을 통해 빠른 타구를 날린다고 평가했다. 수비에서도 활용폭이 넓은 편이다. MLB 파이프라인은 케빈 심은 파워에 대한 재능과 함께 포지션 활용도도 높다. 그는 코너 내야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올해 봄에는 코너 외야로 뛰는 것이 꽤 좋아 보였다며 그 다음 단계에서는 주로 1루수와 좌익수를 맡을 수 있지만 힘 있는 우타자로 메이저리그에서 뛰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헤라클레스의 둘째 아들인 케빈 심은 형우 제이크 심 심종원보다 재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았다. 제이크 심의 경우 질롱 코리아에서 뛴 후 트라이아웃에 참가, 지난 2021년 KBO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KBO 리그 입성을 노렸으나 프로 구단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제이크 심과 달리 케빈 심은 프로 무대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